김포 운양동 한강신도시 이편한세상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한 기본권리 분석 안내입니다. 이천십이 년에 대림산업이 준공한 아파트로 열네 개 동 구백오십오 세대 규모로 이십오 층 건물 중 이십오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전용 면적은 사십육 평이며 남향입니다. 방 네 개, 욕실 두 개, 거실, 주방 겸 식당, 드레스룸, 발코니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감정가는 칠억 삼천만 원이며 이 차 입찰가는 오억 일천백만 원입니다. 현장을 방문하였으나 소유자 및 점유자를 만나지 못하였고 전입세대 확인서에 따르면 임차인이 등재되어 있으나 임차인은 전입일 기준 대항력이 없고 배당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. 관리비 체납 내역에 대한 확인이 필요합니다. 종합적으로 임차인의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하며 배당 및 관리비 체납 여부가 불확실하므로 명확한 권리 분석 등과 명도 준비를 해야 하며 경매 입찰을 고려하고 추가적인 정보나 더 많은 물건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.